시작하겠습니다.
예, 폴리포이드에서의 경기 시작했습니다. 저저전 DynamiC 선수가 저저전 길게 안 끄는 선수기는 한데 그걸 받아줄지 보겠습니다. 한때는 뭐 DynamiC 선수의 체력 이슈 등등으로 이제 조롱이나 이런 것들이 채팅창에 달리기도 했었는데 지금의 DynamiC 선수는 예전 같지는 않죠. 예전보다 오히려 좋아졌다라는 이야기도 들리는 만큼 뭐 생각할 거리는 많고요. 자, 오십 초 정도 남았네요. 이게 뭐 이인용 맵이나 뭐 이런 거였으면 진짜 무시무시한 것도 나올 수 있는데 사인용이라 그게 나올지는 잘... 아, 사각사간 드론이 미네랄 캐는 소리와 함께 마지막 경기가 이번에도 뭐 둘 다 십이 앞이라는 뭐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딩딩 먼저 보이는 bigbear 선수입니다. 밤사단 에이스. 물론 엠브이피 선정이 되진 십이 앞마당, DynamiC 선수도 십이 앞마당. 뭐 러시거리 이슈가 있는 맵이기는 합니다만 뭐 저저전 대놓고 둘 다 십이 앞마당으로 시작을 합니다. 요즘 뭐 메타가 바뀌었나요? 제가 이해하는 저저전 양상이랑 좀 다르게 너무 그냥 당연하게 십이 앞마당. 이게 자신감일 수도 있고요. 사실 에결을 오래 기다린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손 풀다가 지쳤을 수도 있고 뭐 서로의 성향을 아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아까 전 overlord는 뭐 둘의 overlord가 아마 마주칠 것 같고요. DynamiC 선수는 overlord 방향이 좀 가다가 이제 마주치는 것까지 고려하고 보낸 것 같은데 안 마주치 볼 것 같은데요. 뭐 이게 오버가 안 보이... 아, 보이네요. 자, 봤죠? bigbear 선수도 아마 체크한 것 같은데 사실 체크하건 말건 상관 앞마당 쪽으로 lair 둘 다 lair입니다. <clears throat> 완전히 똑같은. 아까 칸초 경기 때 양상이랑 달라요. 둘 다 수비적으로 움직일 겁니다. 굳이 뭐 저글링 쪽으로 많이 가져가고 그러기 어차피 발업 서로 저글링 양도 가... 물론 이제 그걸 본 건 아니지만 무리할 이유가 쳐갈 것 같습니다. lair 완성 타이밍도 거의 똑같을 거고 그런 숫자도 그냥 거의 뭐 데칼코마니 수준의 같은 빌드를 팀들도 어 뭐야 똑같네. 차이가 있다면 본진은 안 보고 있다는 건데 어떤 의도일지. 앞마당의 저글링 숫자 체크를 목적으로 약간 더 빠른 bigbear, 큰 차이는 없어요. 이 정도의 차이는 사실 크지 않아요. 뭐 이제 방업 돌리고 뭐 이런 거는 어차피 뮤탈 찍느라 거의 비슷하게 완성될 거고 이 약간의 차이를 갖다가 의도하느냐 아니냐에 그러기는 어려워요. 공격적으로 나온 만큼 앞마당 드론 보충은 조금 이건가 약간 왜냐면 지금 숫자 오 자, 압박 타이밍 잘 잡았어요. 굉장히 소수 저글링 이득 본 걸로 그냥 한 타이밍 저글링 쭉 찍고 그냥 달리는데요. 자, 근접 유닛이기 때문에 언덕 이런 거 의미 없죠? 어? 이거 후속 더 있어요, 심지어 두기. 자, 이러면 어찌됐건 앞마당 자원을 먹고 있기 때문에 DynamiC 선수가 야, 이 타이밍에 해저, hatchery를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까? 아, 이거 뭐 거의 이제동 선수 저글링 보는 것 같아요, 전성기에. 자, larva에서 터지자마자 한번 싸움 걸 텐데 이거는 이제는 이기기는 하겠죠. 근데 그동안 앞마당에 자원 채취한 게 다릅니다. 뮤탈리스크 안 나와요, 이럼. 자, 저글링 여기저기 돌려주면서 양방치기 넓게 들어갑니다. 자, 체력 사백. 물론 이제 더 못 쳐요. 더 못 치는데 어, 더 치나요? 이거는 이거는 조금 무리수 같은데요. 이거 컨트롤에 자신이 있습니까? 아, 안으로 들어가네요. 그쵸? 안으로 들어가야죠. 자, 뮤탈리스크 한 개 확인. 자, 드론 하나만 잡아도 이득이에요. 자, 이러면은 bigbear 선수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 이거 한 기만 잡은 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애매하긴 한데. 자, bigbear 선수 선택해야죠. 여기서 저글링 더 찍을지 mutalisk 확보할지. 자, mutalisk 한 기 정찰 갔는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무리하면 안 되고요. 자, 어느 정도 이득은 보고 출발했습니다. DynamiC 선수가요. 이러면 앞마당 가스 먹기 좋죠. 반면에 bigbear 선수는 지금 자원 캐는 드론 양은 비슷한데 앞마당 쪽에 드론, 앞마당 쪽 가스 확보가 늦어진다는 게 있어서 약간의 차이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mutalisk 트롤 싸움이 사실 중요할 것 같고요. 자, overlord. 예, 디펜스용 overlord가 여기 좀 있어줘야 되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자, 선자재 자리는 자리는 빅베어님이 잘 잡았어요. 자, 이거 드론 두 기 잡았습니다. 이러면서 저글링, 이게 문제거든요. 저글링이 다 소모하면. 자, 드론 많이 잡힙니다 이거. 아, 이거 커요. 이거 굉장히 큽니다. 드론만 한 거의 세 기, 네 기. 야, 이거 양방치기로 인해서 지금 mutalisk 숫자는 더 적지만, 어어어? 근데 여기서 mutalisk 하나 랠리 실수. 이러면 DynamiC 선수도 괜찮죠? 자, 그 와중에 여기 저글링 또 양방치. 드론 건드리고. 드론이 세 기가 안 붙었어요, 가스에. 이렇게 되면 DynamiC 선수가 아직은 좋죠. 이 자원 캐잖아요. 가스 하나 더 먹는데 한 기. 자, 이러면서 드론 쏘는데 이건 좀 무리수인데요. 이거 싸움 이기겠다는 자신감인가? 아, 근데 자신감이네요. 컨트롤 좋다나. 건들지 마라. 이걸로 드론 또 섞었습니다. 공격적이에요. 아, 근데 이 와중에 이게 큽니다. 아, 이거 어우, 그래도 한 기로 최소한은 했네요, 피해를. 드론 숫자 한번 보죠. 미네랄 캐는 거 여섯 기, 요쪽도 여섯 기. 가스는 다 붙었고요. DynamiC 선수가 가스는 많이 캐고 있어요. 미네랄은 아, bigbear 선수가 많이 캔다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거의 근소한 차이입니다. 자, scourge scourge 컨트롤. 아, 아파요. 자, 이제는 드론이 DynamiC 선수가 조금 적은데, 자, 저글링 이게 왜 본진으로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앞마당 좀 쳤으면 좋았겠죠. 자, 드론 숫자는 사실상 큰 차이 없어요. 아, 근데 그 와중에 어, 서로 지금 공방이 치열합니다. 자, 앞마당 드론도 좀 잡혔어요. 이러면 지금 DynamiC 선수가 불리하죠. 이게 드론 차이거든요. 자, 이러면 DynamiC 선수 또 공격적으로 갈 건데 업그레이드는 아직 둘 다 된 게 없고요. 자, overlord 잡히는 거 커요. 자, 이거 bigbear 선수가 승기 좀 잡은 것 같거든요. 여기서 scourge가 잘 박히면 또 모르겠는데 일단은 불리합니다. 자, 지금 밀리면, 자, 드론만 잡아도 이득이에요. 자, 여기서 싸움 이겨야 돼요. DynamiC 선수는 안에 들어가는 거 몰라요. 지금 이거 못 막아요. 아, 이겼습니다. 이거는 bigbear 선수가 이겼습니다. bigbear 선수가 결국은 밤사단을 승리로 만들어줍니다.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 그러지 않습니까? 지지!